아직은 어두운 새벽 다섯 시. 자전거 초기화를 극복하기 위해 이른 새벽 라이딩을 나서 봅니다. 안녕하세요, 준팡입니다. 올해는 연초 치과진료와 예년보다 추운 날씨로 인하여 자전거를 많이 타지 못했습니다. 원래 겨울에는 자전거 캠핑 위주로 다녀서 살짝 초기화가 왔었지만 그래도 그때는 꾸준히 라이딩을 하여 지금과 같은 심한 초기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날씨도 많이 따뜻해져서 저처럼 자전거 시즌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 저처럼 초기화가 심하게 오신 분이나 자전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은 총 네 편으로 구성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인 자전거 적응하기입니다. 초기화가 심하게 오거나 자전거를 처음 시작한다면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는 우선 자전거 점검과 피팅이라 생각합니다. 겨울 내내 방치되었던 자전거는 공기압도 빠져 있을 것이고 오일류도 추운 날씨로 인하여 굳어 있을 것이기에 전체적으로 점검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가정비가 능숙하신 분은 직접 점검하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자전거 샵에서 점검 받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 자전거는 타이어가 많이 마모가 되었고 바테잎도 손상된 곳이 많아 이번 시즌을 시작하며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겨울 동안 자전거를 타지 않은 몸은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고 다리 근육도 많이 굳어 있어 페달링이 예전만 못할 것이라 봅니다. 유연성이 떨어져 상체가 불편하다면 스템을 조정하거나 핸들바 각도를 조정하고 페달링이 예전보다 못하다면 안장 높이를 조금 낮추는 피팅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자전거가 준비되었다면 자전거를 꾸준하게 타는 것이 초기화를 극복하는 두 번째라 생각합니다. 모든 운동의 결과는 흘린 땀에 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오랜 시간을 라이딩한다면 초기화 극복은 금방 되겠지만 전문적인 운동선수가 아닌 이상 꾸준하게 많은 시간을 라이딩에 쓸 수 없는 일반인들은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꾸준하게 탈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자전거 출퇴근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 생각합니다. 예전 직장 생활을 할 때 하루 왕복 이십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였는데 비가 오거나 기온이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십여 년을 매일 같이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자전거 초기화란 없었고 일 년 내내 좋은 컨디션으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자전거 출퇴근을 할 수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지금 하는 일이 자출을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하루 중 자전거를 꾸준하게 탈 수 있는 적당한 시간대를 물색해 보았고요. 그 시간이 일을 시작하기 전 지금 이 새벽 다섯 시가 적당한 시간대여서 주중 오 일은 이렇게 새벽 라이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출을 할 수 없다면 하루 중 아침이나 저녁 상관없이 자전거 라이딩을 할 수 있는 한 시간 정도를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평일에는 도저히 시간이 되지 않아 주말이나 쉬는 날 강도 높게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평소 꾸준하게 타면서 페이스를 유지하고 쉬는 날에 가보고 싶었던 난이도가 있는 코스를 도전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환경이 다르고 지향하는 운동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초기화를 극복하고 싶다면 꾸준한 라이딩을 통하여 조금이라도 빨리 자전거에 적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전거가 준비되었고 꾸준하게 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조금씩 페이스를 올리는 것이 초기화를 극복하는 세 번째라 생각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달리는 이 코스는 신천자전거도로에서 동로자전거도로를 오르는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지금은 적응하느라 기어비도 낮고 페달링도 적당하게 쉬엄쉬엄 라이딩 중인데요. 매일 지속적으로 라이딩을 하며 평속 이십 킬로미터를 무리 없이 달릴 수 있도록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평속 이십 킬로미터가 어찌 보면 낮은 목표치라 볼 수도 있겠지만 평속 이십 너무 느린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딱 요 정도가 제가 라이딩을 두루두루 즐기기엔 적당한 페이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페이스를 찾아 조금씩 끌어올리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자전거 초기화를 극복하는 방법, 그 첫 번째 챕터를 알아보았는데요. 요약하자면 첫 번째 자전거 점검 및 피팅을 통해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두 번째 적당한 거리를 꾸준하게 라이딩하며 점점 자전거 라이딩을 적응을 하고, 세 번째 자전거 라이딩이 익숙해졌다면 점점 페이스를 올리도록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여 제가 원하는 적당한 페이스가 되면 그때 두 번째 챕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저의 새벽 라이딩 코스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보며 저의 의지도 불타오릅니다. 반환점인 상동교 쪽에서 위쪽으로 갑니다. 아래쪽으로 진행하면 징검다리를 건너야 해서 자전거에서 내리지 않기 위해 위쪽으로 갑니다.
항상 라이딩의 마무리를 하기 위해 들리는 대봉교 아래 체육시설입니다. 이곳에서는 적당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고요. 자전거 위에서 버티는 힘을 키우기 위해 푸시업도 꾸준하게 해줍니다. 새벽 라이딩이 마무리될 때쯤 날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스트레칭과 적당한 상춘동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운동으로 시작하면 활기차게 그날의 일과를 시작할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른 새벽에 라이딩을 하지 않았지만 최근 일하는 시간대의 변경으로 인해 이른 새벽이 아니면 퇴근 후 저녁 시간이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시간대인데요. 새벽 시간대로 정하고 며칠 달려보니 사람도 별로 없고 조용한 이 시간대가 저에게는 더 좋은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자전거 초기화를 극복하는 저만의 방법, 그 첫 번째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사람마다 기초 체력도 다르고 생활 패턴도 다르기 때문에 제 영상은 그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곧 두 번째 챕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따뜻해진 봄날 모두 안전한 라이딩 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